흰밤오리랍니다. 뺨이 하얘서 흰밤오리. 와, 이름도 참 제대로 지어놨네요. 알락오리, 바다비오리, 흰줄박이 오리. 와, 흰줄이 이렇게 있으니까, 흰줄이 박혀 있으니까 흰줄박이 박이 오리라고 했네요. 그리고 원앙이요. 원앙 너무 예쁘죠? 자, 금은 오리사촌이요. 금둥 오리사촌. 오리하고 비슷하게 생겼어. 오리사촌이라고 했을까요? 금둥오리. 네, 금둥오리. 그리고 네, 흑부리오리. 흑부리오리. 야, 진짜 멋있다. 와, 저 날개 좀 보세요. 이게 네, 발구지랍니다. 얘가 발구지라는 애들이요. 검은 머리 흰죽지. 예. 참 이름이 넓적부리, 가창오리, 예, 가창오리. 오리 종류도 참 예쁘잖아요. 흰밤 검둥오리. 여기 새끼 보세요. 너무 예쁘죠? <laughs> 청둥오리. 쇠오리. 예. 참, 하여튼 너무너무 기가 막힌 오리입니다. 오리 종류도 이렇게 다양하고, 야, 이제는 정확하게 네, 야생성 맹금류를 보여드릴게요. 큰 소쩍새, 소쩍새. 와, 딥다 큽니다. 너무 큰 것 같지 않아요? 딥다 크네요. 와, 대박. 예뻐요. 새부엉이. 소쩍새는 참 작죠. 소쩍 소쩍 작다고 흉년이 들었을 때 얘들이 얘기를 한대요. <laughs> 흉년 든다고. 수리부엉이. 와, 가공할 만합니다. 수리부엉이. 와, 올빼미, <laughs> 올빼미, 올빼미. 자, 저기 쟤는요. 네, 흰 올빼미. 아이고, 흰색이 많다고 흰 올빼미. 네, 매를 보세요. 매. 닭을 채 갖고 갈 만큼 발톱이 장난 아니네요. 얘는요, 이제 드디어 네, 먹어서 치운다. 맹금류 중에서 와, 대박입니다. 여기. 와, 가공할 만하죠. 진짜 가공할 만하네요. 아이고, 드롭킬 하게 생겼네요.